반갑습니다, 여러분. 미대오빠입니다. 오늘은 현장 보수하는 날입니다. 보통 현장 보수라고 그러면은 다른 게 없는데 공사 중간에 보수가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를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타일. 지금 저희 타일 팀장님 계시고, 네, 이렇게 지금 타일을 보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렇게 보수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한번 카메라를 돌려서, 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에 사용하시던 그 높이, 네, 이 하부장 높이를 좀 올리면서 이제 저 사이즈가 이제 걸리는 거죠, 높이가. 그러면서 지금 저거 한 장만, 네, 보수를 지금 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요런 거 할 때는 이제 중간에 비는 날에 일정 잡아가지고 이제 들어오는 게 좋다라는 거. 이런 시공이 좀 덩어리가 좀 큰 거 있지 않습니까? 타일이라든지, 예, 지금 저 인조대리석도 지금 하고 있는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다 끝나고서 하면은 그건 그냥 큰일 나는 거예요. 아웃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최종 마감재인데 그게 다른 가구랑도 엮여 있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먼지도 많이 나고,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텀이 있을 때 잘못된 거 있으면 좀 수정도 하고 이제 그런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보강 작업이라든지 아니면 좀 변경을 해야 되는 작업들이 종종 일어나는데, 이거는 다양한 이유가 있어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타일 같은 경우에는 타일 선택도 이제 조금 delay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고, 그리고 가구팀 조인을 하면서 좀 더 올려야 되겠다. 기존에 있는 하지, 금속 하지를 사용하지 않고 좀 다시 올려야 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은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타일 팀이라든지 인조대리석 팀이라든지 중간에 이렇게 갑자기 확 끌어당기기가, 스케줄을 끌어당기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이제 저한테 컨설팅을 받으시게 되면은 이제 그런 컨설팅에 대한 비용이 다 이제 거기에 다 녹아져 들어가 있는 거죠. 이런 스케줄 조정이라든지 관리에 있어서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중간중간에 보수할 곳을 제가 또 미리미리 체크 드리고, 이거는 중간에 한번 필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이제 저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조명 위치를 좀 바꾸길 원하셨어요. 그러시면서 어차피 타일이 한번 들어와가지고 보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쪽 미드웨이 쪽에는 선반을 포기하시면서 그 선반 포기하심과 동시에 그 선반 아래쪽에 들어가는 조명도 포기를 같이 하셨어요. 그러면서 없어졌죠. 예, 전기가. 그러면서 타일이 필요가 없어지면서 그 부분도 이제 타일을 이제 교체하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맞춰서 들어온 겁니다. 네. 원래는 그 단이 높아지면서 콘센트가 걸리는 상황은 좀 추후에 나중에 이제 단을 좀 더 높게 해야 되겠다라는 니즈가 생기면서 발생한 건데, 지금처럼 어차피 들어와 가지고 교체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랑 맞물려 가지고 제가 스케줄을 이제 잡아드린 부분이죠. 그리고 인조대리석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팀이 이렇게 들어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장님들이 지금 설치를 잘 하고 계시고요. 인조대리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마감재이기 때문에 거의 공사 끝날 때쯤 이제 시공이 되고요. 그리고 인조대리석은 뭐 타일이라든지 뭐 마루라든지 샤시 이제 요런 것들은 살면서 이렇게 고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인조대리석도 마찬가지로 가구만 교체하셨을 때 마지막 공정으로 인조대리석 이렇게 들어오고 도어 이제 달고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건데, 단독으로도 이렇게 하실 수는 있습니다. 대신에 좀 팁을 드리면은 기존에 있던 뭐 마루를 좀 살려야 되겠다. 예. 그리고 뭐 천장 몰딩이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가벽을 더 만들지 않고 내가 그냥 하길 원한다. 그랬을 경우에는 가구만 따로 우리 팀을 들이셔가지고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은 있어요. 예, 그런 거 하실 때는 이렇게 하부 쪽에 보양을 좀 해놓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큰 문제 없이 진행을 좀 하실 수는 있고요. 그리고 뭐 기술적인 거라 저희가 뭐 크게 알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단차를 맞추기 위해서 지금 작업 중이시고, 이런 거 지그 가지고 이렇게 딱 눌러 놓으신 다음에 작업을 하시고 나중에 샌딩까지 싹 하시면 깔끔하게 이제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이제 중간에 단차가 생기지 않습니까? 저런 것도 결을 맞춰가지고 넣으시기 때문에 깔끔하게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제 요거 하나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인조대리석을 선택할 때 보통 패턴을 좀 많이 설정을 하시는데, 아무래도 샘플 칩이 좀 작다 보니까 책을 딱 펼쳤을 때 샘플집이 좀 작다 보니까 이게 실제로 깔렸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판단이 안 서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요즘엔 LG 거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LX 대리점 가셔가지고 완장이 설치되어 있는 그런 제품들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은 좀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거는 너무 하얗거나 어떤 거는 너무 패턴이 좀 촌스럽거나 약간 아직은 그런 게 있어요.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그래서 그런 것도 현장에서 직접 살펴볼 수 없는 거는 LX 대리점 가셔가지고 살펴보신 다음에 가구팀에다가 이야기하시면 좋습니다. 참고로 LX에서만 유통되는 전문 인조대리석이 있는지는 현재로서는 파악은 안 되는데 일반 유통, 예, 그래서 사제 가구 업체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끔 유통을 풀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제품 같은 경우는 다행히 또 LX 대리점 가셔서도 교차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점은 좀 적극적으로 대리점 방문하셔가지고 이용을 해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공정이 좀 겹쳤는데 다행히 큰 문제 없이 이렇게 쪼개져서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중간중간에 비는 날, 이런 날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일정을 잘 잡을 수 있다는 거. 대신에 비는 날을 활용해가지고 일정을 잡는다는 건 조금 정확하진 않아요. 예, 어떻게 보면은 일정을 조율해가지고 비는 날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제 일정을 다시 집어넣는 방식이 조금 더 맞는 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일정 조율은 인테리어 하면서 발생하는 다양한 변수, 뭐 고객 변심이라든지 아니면 현장 실수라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변수들이 나오는데, 그런 변수를 대응함에 있어서 좀 쉬운 부분은 아니니까요. 그런 걸 이제 편하게 처리하실 수 있는 턴키라든지 뭐 미대오빠한테 맡기셔도 좋고, 그리고 컨설팅 의뢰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짧게 이렇게 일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간단한 공정이랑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